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트레이너 DX를 해볼 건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이거를 조금 미리 많이 해놨어요. 미리 많이 해놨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뽑기를 통해서 캐릭터를 뽑으실 수 있습니다. 골드는 캐릭터가 아니라 조각입니다. 조각 뽑아서 합체하셔서 캐릭터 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상점에는 조각, 그리고 에너지, 그리고 길드에 들어가면 요거 조각, 그리고 여기는 조각밖에 없고 아레나에도 조각, 그리고 뭐 등등 있고 이렇게 다 있는데요. 이제 스테이지 들어가시면 제가 이제 조금 깨놨거든요. 스테이지 깨시면 요거 한 단계 한 단계 클리어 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하드도 있습니다. 하드. 네, 어느 정도 설명을 다 했네요. 여기서 위에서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건 무료로 받아주고요. 특권 패키지, 보너스, 여기에 체력을 받아주고, 오, 좋네요. 여기 전체 수령하겠습니다. 많이 준다. 와우. 알림. 이제 수령했죠? 그러면 3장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살 게 없네요, 딱히. 인디고풀 결정. 아, 부족하다. 아, 부족해. 아, 부족하다. Oh my god. 제가 지금 리자드, 뮤, 피카츄, 고스트, 홍수몬, 그리고 근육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퀘스트 레벨업 30레벨 수령. 아, 하나씩 다 수령해야 돼. 오, 메인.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포켓몬의 달인 얻어주고요. 오케이. 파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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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요건 너무 안 돼. A급 요거. 이건 빼고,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냥 이렇게 합시다. 전투력이 부족하다고. 아, 좋은 걸로 갑시다. A, A. 아니, 그 정도는 안 돼. 내가 사용하고 있고. 도치보고, 도로. 왜 전투력 얼마 있어야 돼? 전투력이 많이 있어야 되네. A급 이거 하면 되나? 얘는 안 돼. 얘는 너무 비싸서 안 돼. 할 수 있는 게 없다. 요걸로 해볼까? B급 안 되지? B급 되네. 아, 전투력이 얼마나 있어야 돼? 마디네. 안 돼. 그냥 하지 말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여기 S급 나와야 되지. S급, S급, A, A. 아, 이건 안 돼. 안 되네? 아, 이거 못하겠다. 모험의 길? 아이고. 일상동. 모험의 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파. 네, 바로 가뿐하게 해주시고, 깨트리기. 네, 좋고요. 스킵해주시고, 다음 스테이지. 다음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하려면 초가 남았죠.
스킵. 실패했고요. 스킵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스테이지 하려고입니다. 스테이지도 이제 좀 어려워지거든요. 뭐 레벨이 다 돼 있네, 레벨업이. 요거 레벨업 해야겠다. 이렇게 레벨업 하겠습니다. 요거 됐다. 30레벨. 이번엔 요것도 레벨업 하겠습니다. 요거 둘. 아, 이제 뮤가 더 강합니다. 리자드보다. 레벨업. 그냥 레벨업 하는. 됐다. 30레벨. 노력치. 얘로 가겠습니다. 노력치 36회. 저장. 오케이. 리자드 되나 돌파가? 리자드 돌파. 안 되네? 부족하네? 요거 얻어야겠다. 오. 그럼 5-1 스테이지부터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도전! 5-1. 5-1은 쉽습니다. 거의 한 방 컷이죠? 두 방 컷 나는 애들도 있고. 센 애들이 좀 많아요. 근데 5-1은 거의 없죠? 거의 다 한 방. 이거 필살기입니다. 필살기. 이렇게. 거의 다 한 방이죠? 쉽습니다. 약간.
이게 짝퉁이라고 하는데 그 뭐지? 그 뭐였지? 아, 모르겠다. <laughs> 짝퉁이 더 좋은데요? 생각해 보니까 짝퉁이 더 좋다. 와우, 대박 좋은데. 스테이지 목록. 이번엔 뮤츠 나오는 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츠가 좀 세거든요. 많이 많이 셉니다. 뮤츠. 근접펀치. 근접펀치랑 연속펀치랑 바뀐 것 같아요, 이름이. 제가 이 차례 때 근접펀치 보여드릴게요. 연속펀치는 보여드렸으니까 근접펀치는 보여드릴게요. 근접펀치. 일단은 이제 차례가 안 왔으니까 저는 오케이, 필살기 하지 말고 필살기 하지 말고 여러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속 펀치는 근접 펀치는 연속 펀치랑 이름이 바뀐 것 같아요. 그 연속 펀치 해볼게요. 두 번밖에 안 칩니다. 아, 망했다. 그렇지. 근데 한 명 죽었어. 뮤치가 너무 세요. 메가톤 펀치. 깨뜨리다. 요거 염동력 폭격. 오케이. 이제 얘가 죽일 것 같습니다. 얘가 죽입니다. 그렇지.
오케이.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포켓트레이너 DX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 한 개 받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